뭐 연습해보고 싶어요?
저는 주차예요.
주차?
네.
아, 주차가 왜요?
사실 제가 이게 될 줄 모르고 제 연수를 신청해놓고 지난주에 바꿔왔어요.
네. 아, 몇 시간?
10시간이요.
10시간 다 했어요?
다 했는데 <laughs> 이제 끌 수는 있겠는데 주차를 못 해가지고 못 갖고 나가겠더라고요.
네. 네. 네.
그 선생님이 이 후방 카메라 이거 화면 나오잖아요.
아, 진짜. 응.
이것만 보고 알려주셔가지고.
아, 후방 카메라를 보고 하라고?
네.
오늘 그걸 다 해보면 되겠죠?
네. 근데 주차가 제가 할 곳이 굉장히 좁아요. 그 옛날 한 1년 전?
아,
영상 보시면은 영상이 있더라고요.
제 영상에 있어요.
좁은 길 골목.
네.
예. <laughs> 그런 곳이어가지고.
그러면은 언덕이에요, 혹시?
어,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언덕으로 막 올라가면서 뭐 주차하는, 아, 그럼 평지고 빌라인데 이제 조금 이렇게 막 좁은데.
네. 네네네. 네네. 이 연수 때보다 더 긴장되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일단 여기다 이제 세울 건데, 이럴 때는 여기가 도로폭이 좁죠?
네. 네. 네.
도로폭이 좁으니까 저 전봇대 쪽으로 붙여야 돼요.
네.
전봇대 붙이고 <clears throat> 붙인 상태에서 우리 꽁무니가 저 전봇대까지 가야 돼요. 한번 가보세요.
음.
전봇대 쪽으로 많이 붙여야 돼요. 그렇지. 그러면서 우리 꽁무니가 전봇대까지 가게. 대충 느낌에.
한 요 정도?
그래, 요 정도 됐죠?
네.
자, 이제 후진 넣고, 자, 이제 그쪽으로 이제 꺾으면서 전봇대만 안 닿게 바싹 붙어서 들어가는 거예요. 전봇대만 안 닿게. 그러니까 일단 그쪽 보이죠?
네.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제 외륜차 때문에 앞에가 닿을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가다가 여기가 좀 불안하다.
네. 네. 네.
그럼 핸들을 일자로 풀면 돼요.
아직은 괜찮아.
아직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더 가는 게 좋죠.
안 닿나요? <laughs>
어때요? 본인이 생각하기에.
뭔가 줄, 네.
좀 불안하면 이제 일자로 풀어. 그렇지. 풀고 뒤로 조금만 빼요.
뒤로.
조금만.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 됐어.
오.
그걸 또 꺾고 아까 그쪽으로. 그게 이제 외륜차 때문에 또 들어가고.
네.
그렇지. 자, 이젠 안 달 것 같다. 앞에도 옆에 전부 안 닿죠.
네.
자, 그럼 이제 최대한 이제 빼고, 자, 이때 이제 중요한 게 저 기둥 쪽으로 갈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자, 가봐요. 가면서 이 후방 카메라 한번 봐줘요.
어.
엑셀 살짝 밟아주고. 자, 일단 당황하지 마요. 자, 더 붙여요.
아니죠. 네.
더 최대한. 최대한. 됐어. 그 다음에 핸들을 반대로 끝까지. 이 앞에 폭이 좁아서 이걸 수정을 많이 해야 돼요.
네.
자, 이제 또 앞으로, 이제 앞으로, 이제 앞으로 최대한 붙이는 거예요.
앞으로요.
이때 이제 앞차폭감이 중요하고, 이때 저 옆에 좀 미안한데 됐어.
네.
또 후진 넣고 반대로 끝까지.
자, 이제 왼쪽 벽 쪽으로 붙일 거예요. 자, 이때 중요한 게 오른쪽 기둥이 닿나.
네. 네.
자, 엑셀 살짝 살짝 살짝. 그렇지. 벽 쪽으로 붙죠. 자, 이때 이제 사이드 미러, 오른쪽 사이드 미러 벽에 안 닿을 정도. 안 닿죠?
<laughs> 오, 네.
들어가. 안 닿잖아. 안 닿잖아. 안 닿잖아.
네.
일단 더 들어가요.
더요?
좀만 더. 됐어요. 그 다음에 반대로 또. 그렇지. 그리고 이제 또 들어가는 거야. 그렇지. 일단 저 차가 있으면 꽁무니만 반만 집어넣어요.
네. 네.
그렇지. 반만. 엑셀 살짝. 여기 언덕이 있어서 좀 더 밟아야 돼.
맞아요. 딱 이래요.
됐어. 스톱. 브레이크. 됐어. 자, 지나갔죠.
네.
자, 일단 방법은 이거야. 갔다가 최대한 붙여서 저쪽을 붙이면서 오는데 이제 앞에가 닿는지, 그리고 이 뒤에가 분명히 이쪽이 안 닿으니까 분명히 저쪽으로 갈 거예요.
네. 네. 네.
좁으면 좁을수록.
음.
그래서 거기서 한번 수정을 해줘야 돼요.
네.
자, 그래서 들어가 봐봐요. 이제 똑바로 맞춰야 돼, 차를.
차를요? 이렇게.
그러니까 좌우를 보면서.
음.
좌우를 보면서 자, 내가 똑바로 되게끔. 자, 이때 헷갈려요? 핸들을 어디로 돌려야 될지.
네.
자, 헷갈리면 일단은 우리가 지금 어느 쪽으로 삐뚤어져 있어요, 차가.
지금 머리가 이쪽이요.
그죠?
네.
머리가 이쪽으로 돼 있으면 자, 그쪽으로 된 쪽으로 핸들을 꺾어요.
네. 이쪽으로요.
틀어진 쪽으로.
음.
후진으로 갈 땐.
네.
자, 이쪽이 틀어져 있으니까 자, 그러면 틀어진 상태로 이제 후진.
네. 후진이요?
그러면 앞에가 일로 들어올 거예요. 틀어진 쪽으로 꺾으면. 그렇지.
오.
그렇지. 스톱.
네.
자, 이제 평행 됐어요? 좌우. 그러니까 11자 나란히 된 것 같아요.
네.
<laughs> 이제 핸들 원위치하고. 자, 그럼 이제 집이 이제 이렇게 되는데 그거 내려야 된다며.
네. 네.
그러니까 벽 쪽으로 최대한 붙여야 될 거 아니에요.
이쪽으로, 네. 이쪽으로 붙어야 돼요.
그렇지.
네네.
자, 그럼 지금 이쪽에 아직 공간이 있죠.
네.
공간이. 그러니까 그쪽을 좀 넓게 하려면 이쪽을 붙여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자, 이럴 때 이제 한번 들어온 다음에 폭 수정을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때는 이제 안에서 하긴 좀 힘드니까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조금.
음. 네.
이 주차 라인을 앞으로 조금 나가서 그냥 똑바로.
음.
똑바로 나가면 돼요. 그렇지. 나왔죠?
네.
자, 이제 후진 넣고, 자, 이제 좁은 쪽으로 핸들을 뭐 반 바퀴든 한 바퀴든 너무 많이 꺾지 말고 대충.
네. 한 이 정도. 네.
그래 놓고 이제 뒤에를 조금만 붙여줘요. 이때 이제 그쪽으로 너무 많이 가면 또 벽에 닿으니까 어느 정도만.
네.
안 가면 엑셀. 이때 엑셀 조절 잘해야 돼요.
맞아요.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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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됐어요? 좀만 더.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됐어요? 좋아. 그럼 브레이크 밟고, 자, 그럼 이제 이쪽으로 가야 되죠. 다시 반대로. 그러니까 뒤에는 붙었고 앞에를 붙여주려고.
음.
됐죠? 이제 또 움직이면서 똑바로 될 때까지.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는 이게 가면서도 조정이 돼요.
네.
천천히. 자, 또 걸렸다. 엑셀 살짝 살짝 살짝.
살짝.
<laughs> 안 가.
<laughs> 그러니까 좀 더 밟아야 돼. 과감하게. 좀 더 과감하게. 됐어. 브레이크.
네.
이때 움직이면 이제 딱 됐다 싶으면 빨리 서야 되고.
어, 네.
됐어요?
네, 조금 삐뚤어진 것 같은데.
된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할까? 자, 삐뚤어졌어요.
그러면 이쪽.
어떻게 할까요? 그렇지. 이렇게 해서 앞으로 좀 빼도 되고, 앞으로 빼야겠죠.
네.
그렇게 하려면.
어, 네.
살짝 움직여주면 되죠.
이 정도.
됐어요?
아닌데?
아니요?
주차 선을 보면은 삐뚤어졌는데.
그러니까 지금 앞에가 벌어졌어요?
<laughs> 네.
지금 뒤에가 벌어졌어요?
앞에가 벌어졌어요.
그러면 자, 앞에가 이쪽으로 벌어진 거잖아.
네.
그러면 아까 이쪽으로 꺾고 후진을 가야 돼. 더.
아하.
아까 더 후진을 갔어야 돼.
지금,
후진으로. 자, 오른쪽으로 꺾여 있죠?
네.
자, 그러면 후진을 하면 이 꺾여 있는 쪽이 이쪽으로 와요. 그러니까 꺾인 쪽으로, 앞에가 틀어진 쪽으로 핸들을 꺾어서 후진하면 돼요.
음, 네. <laughs> 안 가죠?
좀 더 됐어. 그렇지. 됐죠?
네.
됐어. 이제 원위치하고. 됐어. 이제 들어가 봐요. 자, 엑셀 또 조절. 자, 그리고 브레이크로. 그렇지. 이게 이제 올라갈 때만 엑셀 밟는 거지, 올라간 다음에 이제 브레이크로 빨리 조절해야 되고.
네. 네.
자, 이제 마지막에는 저 뒤에까지, 저 칸까지 넣어봐요. 저 주차 라인 저기까지 돼 있죠.
네.
자, 그럼 이제 저 뒤에 벽 달 것 같아요? 안 달 것 같아요? 안 닿겠죠? 오른쪽에.
네.
안 닿겠죠?
네.
됐어. 그러면 이제 주차 끝.
네.
자, 요거를 다시 한번 해볼 건데, 요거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이게 제일 어려워, 솔직히.
맞아요. <laughs>
자, 이번에는 나가는 건데, 나가는데도 이렇게 좁아요?
네. 아, 근데 저희가 이쪽으로 못 나가요.
응. 아, 들어갈 때 이렇게 들어오고,
이쪽이 좀 길어서. 아니요, 들어갈 때도 이렇게 들어와요.
왜? 왜?
여기가 이쪽 골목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넣거든요.
응. 올라와서, 이렇게 넣어요.
네. 근데 여기 벽이 좀 더 길어가지고 일로 못 나가요.
이쪽이?
네.
아, 이쪽이 길고 여기가 짧고, 그럼 여기랑 거의 비슷하네.
네네. 네.
아, 그럼 저쪽에서 와서 이렇게 넣는다?
네네네.
그럼 그렇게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네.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나가봐요. 자, 이때 이제 나갈 때도 너무 미리 지금 꺾으면 안 돼요.
아, 네네.
사이드 미러 달 수도 있어요.
네.
자, 이제 어깨 지나죠?
네.
이제 꺾어요. 어깨가 지나면서부터 끝까지 꺾었죠? 앞에 안 닿게. 자, 저기 앞으로 나가서 뒤로 갔다가 다시 와볼게요. 원위치하고 됐어. 그럼 그치, 이쪽으로 붙여서 요 기둥이 꽁무니 좀 오게. 그렇지. 됐어요. 자, 이제 후진을 넣고 일단 제 기둥 쪽으로 바싹 붙이는 거예요.
네.
저 기둥 쪽 해봐요.
그렇지. 기둥 쪽으로 바싹 붙게. 아직은 쟤는 머니까, 이 기둥은 머니까 벽은.
네.
그러니까 기둥 쪽으로만 바싹 붙으면 저쪽이 공간이 될 거고, 기둥 쪽이 넓으면 분명히 저쪽으로 쏠릴 거예요.
네. 음.
또 걸렸어? 엑셀. <laughs> 요럴 때 이제 엑셀 조절 진짜 중요해.
네, 그러니까요. <laughs>
살짝 붕, 붕, 붕 하면서. 자, 이때쯤 기둥이 달 것 같아요? 안 달 것 같아요? 아직 모르겠죠?
네.
계속 들어갑니다. 그쪽 어때요? 벽? 괜찮죠?
네.
좋아. 그러니까 기둥 쪽으로 하여튼 최대한 붙는 게 제일 좋아요.
더 붙어도 될까요?
더 붙어도 돼. 일단 보이잖아요, 눈에.
네.
자, 안 닿죠?
네.
그래, 걔는 안 닿죠? <laughs> 모르겠어?
네, 벽이라서.
자, 이게 중요해. 그래서 이게 이제 가까운 쪽은 내 눈에 저게 기둥하고 안 닿는 게 확실히 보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쟤는 이제 계속 겹쳐서 보이잖아.
네.
그러니까 그 거리감을 잘 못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거는 감이야, 진짜.
음.
진짜 정 모르면 고개 내밀고 보든가 창문을 내리고.
네.
그래서 뒤를 이렇게 한번 내다봐봐요. 그래, 그런 식으로라도.
어, 네.
가도 되죠?
네.
오케이. 자, 기둥 이렇게 가까우면 아마 안 될 거예요. 좋아. 일단 여기서 이제 계속 붙여서 갑니다. 근데 이제 아까는 되게 좁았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조금씩 벌어질 거예요, 들어가면서.
네.
자, 가보세요. <laughs> 쫄지 말고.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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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붕, 더 붕. 됐어. 올라왔어.
네.
자, 이제 더 가야죠. 자, 일단 똑바로 될 때까지 가봐요. 똑바로.
네.
됐어요? 됐죠? 자, 이제 원위치하고. 자, 근데 기둥이 어때요? 그냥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자, 들어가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때 사이드 미러 닿나 잘 봐야 돼요.
음. 네.
가다가 이제 사이드 미러를 칠 수 있으니까.
네.
저 뒤에 기둥도 안 닿네. 어우, 딱 좋아.
오. 이렇게만 되면 참 좋을 텐데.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운 좋게 한 번에 들어온 거예요.
<laughs> 네. <laughs>
좋아, 스톱. 자, 이번엔 내가 이제 아무 얘기 안 할 테니까 이제 혼자서 이걸 다 해봐요.
네. 네.
저 해봐. 일단 오른쪽으로 나갔다가 아까처럼.
네.
자, 혼자 하는 거예요.
음. 잠깐만. 제가 어디 있었어야 될까? <laughs> 여기서 몰라. <laughs>
몰라. 모를 땐 그냥 가야 돼.
네. 음. <laughs>
지금 좁아서 앞으로 빼려는 거예요?
네. 좁지 않나요?
여기가 좁아서?
네.
아, 좁아서 앞으로 빼려는 게 아니라 좁으면 뒤로 빼야 돼요.
네. 아, 그래요?
일자로 해놓고.
어.
만약에 얘가 너무 넓으면 앞으로 빼는 게 맞아.
네.
근데 좁으면 뒤로 조금 집어넣고 다시 꺾어야 돼요.
어, 네. 아, 네.
그렇지. 됐어. 이렇게 좀 집어넣고 또 다시.
네. 어, 네.
이렇게.
여기 언덕이 제일 힘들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를 잘해야 돼.
<laughs>
붕. 올라가면 빨리 브레이크만 밟으면 돼요. 과감하게 해봐요. 그렇지. 브레이크만 빨리. 그렇지. 아, 좋아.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되죠.
네.
좋아. 그럼 제가 팁을 다시 요거 알려줄게요. 나가봐요.
네.
그 팁을 알려줄게요. 꺾어봐요. 일로 꺾어요. 괜찮아. 자, 여기서 벽 쪽으로 어디서 서야 될지 잘 몰랐잖아요, 아까.
네. 네, 네, 네.
그러면 그냥 더 나가요. 괜찮아. 더 나가. 괜찮아. 쭉 나가. 자, 어느 정도 내가 나왔어.
네.
자, 이제 후진 넣어요. 자, 그리고 핸들 그냥 꺾어. 끝까지.
일로요?
자, 가봐봐요. 저 기둥 쪽으로 붙어도 돼요. 오히려 기둥 쪽으로 붙는 게 좋아요.
음. 음.
자, 계속 가볼게요. 아, 기둥 쪽으로 안 붙네. 다시. <laughs> 자, 앞으로 더 나가봐요. 자, 기둥 쪽으로 더 붙게 한번 설정을 해놓고 해볼게요. 더 나가요.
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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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스톱. 자, 후진. 자, 지금 되게 많이 나왔죠? 자, 핸들 이제 끝까지 꺾어서 들어가봐요.
네.
일단 들어가 보는 거야. 가까운 쪽에, 일단 가까운 쪽만 신경 쓰면 돼. 먼 쪽, 저 벽은 아직 신경 안 써도 돼요.
네.
자, 계속 가봐요. 근데, 자, 기둥 쪽에 붙죠?
네.
자, 어느 정도 이렇게 붙게 하고, 더.
네.
됐어. 이제 핸들 원위치예요. 자, 계속 붙여서 가는 것이를.
네.
자, 이제 뒤로 좀 집어넣는 거야. 이거를 반복하는 거야. 저 아저씨 또 온 것 같아.
어.
자, 가봐. 자, 빨리 가. 뒤로. 붕.
붕. 자, 들어갔죠? 스톱.
네.
또 꺾고. 그렇지. 그쪽만 꺾는 거야. 자, 또 엑셀.
음.
그래. 그럼 이제 안 되죠?
네.
안 되죠?
네.
저쪽 봐. 안 되죠?
네.
자, 일단 들어가요. 자, 이렇게 차가 오면 일단 들어가서 꽁무니만 집어넣어줘. 저쪽 안 되죠?
네.
이해 가요?
네.
그러니까 자, 내가 어디서 맞춰야 될지 이런 거 모르겠으면 일단 좀 더 나간다 생각해요.
네.
그래가지고 이 기둥 쪽으로 계속 붙여서 붙을 것 같으면 원위치하고 뒤로.
음. 네.
그리고 또 다시 꺾어보는 거야.
오.
근데 더 좁아져?
오.
그럼 다시 원위치하고 또 뒤로 한 번 더.
네.
다시 해봐요. 나가봐. 이게 한쪽만 봐 주차의 기본 원리인데 일단은 얘 기둥만 한쪽으로 계속 붙이면서 간다.
네. 네.
자, 해봐. 그리고 이제 만약에 본인 집이면 항상 대연되면 대충 어느 정도에 내가 나갈 건지를 계산하는 것도 좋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 될 거면 아, 내가 저쪽 기둥에 내 어깨를 맞추면 되겠구나.
음.
뭐 이런 식으로 본인만의 그 위치를 맞추는 거지.
음. 네.
자, 가봐. 오케이. 자, 이제 해봐. 그렇지. 일단 꺾어놓고. 자, 분명히 좁아질 거야.
네.
그럼 아, 내가 많이 나온 거예요. 좁아지면
네.
좁아지죠.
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수정하는 거야.
여기서
원위치 그냥.
원위치.
계속 뒤로 가면서 하는 거야.
네.
자, 그리고 이제 뒤로 좀 집어넣어주고. 이때 이제 꽁무니를 내가 어디까지 갈 건지 그 감각까지 이제 나중에 생기면 더 좋아.
네.
그러면 정지. 자, 이때도 잘 모르겠다.
이 정도. 네.
자, 내가 아, 저 꽁무니가 어디까지 가야 내가 안 닿을지 모르겠다.
네.
그러면 이때 후방 카메라가 있으면 후방 카메라 약간 팁을 얻을 수가 있는데 지금 기둥 보여요, 안 보여요?
오. 네. 보여요.
보이지?
네.
기둥이 안 보일 때까지만 가봐요.
네.
후방 카메라에 저 기둥이 안 보일 때까지. 이것도 본인 차의 그 후방 카메라 보고 좀 감을 잡으면 좋고.
네.
더 안 보이지?
이 정도. 네.
됐어. 이제 여기서 또 꺾어봐요. 이거 이제 본인 차에 그 후방 카메라가 있으면 그렇게 보면 되고, 후방 카메라가 없으면 그냥 얘만 보고 계속 가면 되고.
네. 어, 네.
안 되죠.
네.
자, 저쪽도 봐야 돼 이제. 안 돼? 만약에 이제 여기서 얘가 넓어지고 저기가 될 것 같아.
네.
그러면 이거는 일자를 풀고 앞으로 나가야 돼요.
오.
만약에 먼 쪽, 벽 쪽이 될 것 같아.
네. 음.
어때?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가봐요.
근데 아까보다 먼 것 같아요.
먼 것 같지?
네.
그럼 그쪽으로 붙었겠죠? 그러면 일자로 해주고 여기서 미리 수정하는 거야.
네.
일자로 해주고 얘는 앞으로.
어.
저쪽 벽 쪽으로 가니까 앞쪽으로.
네.
됐죠?
네.
그리고 이제 다시 꺾어서 또 들어가는 거야. 그래. 이 수정을 할 줄 알면 돼. 이제 엑셀 살짝 밟으면서.
핸들은 더 꺾어야 돼. 그렇지. 자, 어때 거기? 괜찮아요?
어, 아니요, 괜찮을 것 같아요.
좁아? 가면 괜찮을 것 같아?
네.
여기가 좀 넓어지진 않아요?
아까보다 넓어요.
그러면 핸들 원위치.
다시 원위치.
앞으로 더 나가. 그냥 앞으로 더 나가버려. 여기서 미리 추적하는 게 좋아요.
네.
됐어. 그리고 또 다시 꺾어서 끝까지. 그렇지. 먼 쪽이니까 얘를 붙이고 싶은 거야 우리는.
오.
그지? 자, 이제 들어가요.
네네.
저쪽은 안 타죠?
네.
자, 그럼 이제 얘만 보고 일자 될 때까지. 됐어?
아니요, 좀 더.
좀 더. 더 괜찮아. 과감하게. 됐어. 스톱. 됐죠?
네.
원위치. 됐어. 자, 이제 들어가 보는 거야.
아,
자, 이때 중요한 거 뭐?
음, 네.
사이드 미러가 닿는지 봐야 돼요.
어허.
너무 좁으면 이제 사이드 미러가 닿을 거예요. <laughs> 그지?
<laughs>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닿을 거 아니야.
네네.
사이드 미러 접혀요, 이거? 자동으로?
누르면, 네.
접혀?
네, 접히죠.
좋아, 그럼 내가 임의로. 자, 닿을 것 같아? 자, 끼, 내 거는 그게 안 되거든.
네.
끼 접었어.
네.
자, 여기 들어가 봐. 아, 내 건 자동이 안 돼서. 안 되죠?
어, 오.
그럼 이렇게 접고 들어가는 거야.
<laughs> 네.
어?
네.
잠깐만. 근데 그 뒤에 기둥이 안 보이네? 하여튼 이렇게 들어오면 되고, 그러니까 저 기둥이 두 개가 있잖아, 기둥이.
어, 네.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차가 조금이라도 삐뚤어지면 이제 얘가 닿을 수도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그거는 그 앞에서 미리 판단해야 돼.
네.
앞으로 나가봐요. 그러니까 앞에서 언제 판단하냐면 더 나가봐요. 스톱. 여기서. 자, 계속 가면 저 기둥이 닿을 것 같아, 안 닿을 것 같아?
음, 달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가면 안 돼.
어, 네.
그러니까 벌써 여기서 저걸 잡아놔야 돼, 먼저.
네.
제가 닿지 않게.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정도 와서 얘가 닿을 것 같아? 그때 이제 접고 쭉 들어가면 되는 거지.
음, 네.
알겠죠?
네.
자, 라스트로 한 번만 더. 라스트로 한 번만 더. 이제 진짜로 혼자서.
어, 근데 여기서 꺾으면 저거 안 될까요?
지금? 자, 어깨 지났어요, 안 지났어요?
지났어요.
자, 이것도 본인 차에 그거를 맞춰봐요.
네.
뒤로 가봐요. 뒤로 가봐요. 더. 더. 자, 기둥 여기 있지?
네네.
요만큼 이제 한 뼘도 안 돼.
네. 네.
자, 어깨까지만 가봐요. 어깨까지. 어깨. 더.
이 정도?
지금 어깨야?
네.
지금 어깨야.
네.
자, 여기서 끝까지 꺾어봐요.
<laughs> 여기서요?
어허. 자, 그럼 사이드 미러로 닿을 것 같으면 서요.
네.
사이드 미러 보이지?
네.
자, 천천히 가봐. 테스트 하는 거야. 닿을 것 같으면 서. 닿을 것 같아? 닿을 것 같아?
네.
닿을 것 같죠?
좀 더? 네네.
좀만 더 가봐. 좀만 더 가봐.
오, 이거.
닿을 것 같지?
네.
자, 후진. 자, 뒤로 그대로 가요. 만약에 혹시라도 닿으면 그냥 후진 넣고 그냥 빼면 돼요.
어, 네.
핸들 그대로. 스톱. 자, 그러면 핸들 풀고. 자, 그럼 본인은 이렇게 너무 좁은 데는 어깨를 지나야 돼.
네.
어?
음,
자, 뒤로 가봐요. 자, 스톱. 여기죠?
네.
자, 그럼 얘가 조금 진하게 한 이 정도. 어깨가. 어?
더.
아, 요 정도.
됐어. 좀 지났죠? 한 30cm.
네. 네.
자, 이제 끝까지 꺾어봐요. 자, 이제 가면서 봐봐요. 닿나 안 닿나.
호, 안 나와요.
안 닿지?
네.
그러면 자, 지금 진짜 좁은 상태야. 사이드 미러 크기보다도 더 좁게.
네.
자, 이런 데서는 어깨가 조금 지나야 돼, 걔를.
네.
그 다음에 꺾으면 되고, 만약에 그 간격이 조금 넓어.
네. 네.
사이드 미러 크기보다 조금 넓어.
네.
그러면 그때는 어깨쯤 가도 이게 안 닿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까처럼 좁은 데는 좀 더 나간다.
네.
자, 다시 해봐. 자, 이제 혼자 하는 거 이제. 본격적으로.
요즘, 아이고, 확실히 언덕이 있어서 그게 더 힘든 것 같아요. 뒤로인가?
뒤로야, 뒤로.
네. <laughs>
그렇지. 꽁무니가 그쪽까지 가야 돼.
네. 더 가야 돼요.
그렇지. 그럼 이제 더 가야 되는 거야.
네.
맞아. 그러니까 그러면서 보면서 확인하는 거예요.
네.
그렇지. 조금씩 움직이면서.
네.
움직이면서 꺾어도 돼요, 핸들이.
네.
그렇지. 이 정도 되면 이제 쟤는 안 타, 절대.
저 벽이요?
아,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얘는 이제 절대 안 타. 이제 그 벽 쪽으로 아마 갈 거야.
네. 그러면은 앞으로.
그렇지. 원위치하고 이제는 앞으로. 일단 얘를 갈 때는 뒤로만.
네.
됐어. 이때 또 너무 많이 나가면 또 좁아질 거야.
이 정도. 네.
움직이면서.
네.
이게 핸들이 뻑뻑해지면 이제 움직이면서 해줘야 돼, 핸들을. 저쪽을 봐야지, 이제. 여기는 안 닿아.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해보십시오. 네.
오, 근데 뭔가 이제 될 것 같은데?
뭔가 될 것 같죠? 그럼 또 수정하면 되지 뭐.
네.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이게 거리감이에요.
네.
차폭감, 거리감. 그래도 많이 안 넓어지죠?
완전 될 뻔. 네.
안 좁아지죠?
네.
그럼 더 나가야 돼, 아까. 그러니까 여기서 얼만큼 나가냐가 이제 중요해요.
엄청나네요. <laughs> 아이고.
그렇게 가도 돼.
아, 괜찮아요?
괜찮아. 그래, 됐어. 그럼 이제 이 감을 보면서
네.
이제 움직이면서 많이 꺾어야죠. 그렇지. 이제는 붙죠?
네.
이제는 그쪽 떨어지고. 저 멀리까지 기둥 두 번째 것까지도 봐야 돼요. <laughs> 됐어. 이 기둥 두 번째가 지금 안 닿아야 돼.
음.
겹쳐 보이지 않아야 돼. 그래야 저 뒤로 가도 일자로 가도 제가 안 닿는 거죠.
네. 아, 네.
자, 이제 원위치하고 됐어. 이제 가봐요. 이제 사이드 미러만 안 닿으면 돼요. 달 것 같으면 접고.
네. 오, 네, 안다요.
안 닿죠? 그럼 이제 그냥 가면 돼요. 그럼 저 두 번째 기둥은 일자로 돼 있으니까 안 닿아요.
아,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주차 라인까지만 들어가면 끝나는 거죠.
됐다.
됐다. 알겠죠?
<laughs> 네.
일단은 요거 이제 중요한 거는 일단 한쪽을 좁게 가는 게 가장 중요하고, 만약에 혹시라도 한쪽을 좁게 못 갔어, 넓게 갔어, 그럼 당연히 저쪽으로 붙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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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그건 이제 수정해 주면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아, 난 얘가 불안해, 이쪽이 달 것 같아서 불안해, 그럼 아예 그냥 넓게 가도 돼요.
어. 네네. 네.
넓게 가는데 그렇게 되면 수정을 또 앞으로 뺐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가 이렇게 하는 거고, 가까운 쪽으로 붙으면 그냥 핸들만 원위치했다 뒤로 조금 꺾고, 또 핸들만 원위치했다 뒤로 조금.
네. 네. 어.
그러니까 뒤로만 계속 갈 건지, 내가 아예 그냥 넓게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뺄 건지, 그 두 가지 방법을 활용하면 돼요.
네. 음.
그러니까 이 수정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내가 어떻게 들어가서 내가 편한 방법은 어떤 건지 이제 본인 스스로 이제 그 위치도 저기 주차할 때도 내가 어디쯤 가서 들어오면 얘가 한 번에 좀 쉽게 들어오겠다.
네. 네.
그럼 이제 맨날 하는 데는 본인이 위치를 하나 정해놔요.
어, 네.
항상 들어오면 아, 나는 저 기둥까지 가야지 어깨를, 아니면 아, 기둥 좀 지나섰으면 한 번에 들어오겠지.
음.
그걸 이제 어느 정도 잡고 하면 이제 나중에는 쉽게 쉽게 되지.
네.
알겠죠? <laughs> 자, 오늘 주차는 이제 좁은 데는 이제 집에 지금 맞춰서 한 거니까 여기까지 하고, 고생했습니다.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돌아가 보겠습니다.
<laughs>